안녕하세요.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과제 81쪽 스스로 해결하기 문제풀이 먼저 해보겠습니다. 4번 문제부터 풀이하겠습니다. 앞에 1번, 2번, 3번은 각자 지난 시간 수업을 복습하면서 다시 풀어보면 풀 수 있을 정도의 문제니까 4번부터 풀게요. 자, 4번에 A는 음수 1일 때 다음 식을 식의 값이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하시오. 자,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 4개의 식이 있는데요. 식의 값을 구해야 됩니다. 어떨 때? A가 마이너스 1일 때. 자, 그러면 우리는 A 자리에 음수 1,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식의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각각 4개의 식에 모두 대입해서 그 값을 구하고 가장 작은 것 차례대로 나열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a 플러스 3. 자, 여기에다가 일단 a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 되니까 2가 되겠고요. 2 마이너스 a분의 3. 자, 2 마이너스 a분의 3은 여기에서 a 자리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이런 상태인데 우리 이게 무슨 뜻이에요? 실제로 3 나누기 마이너스 1을 생략한 게 이런 표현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양수 3과 음수 1을 나누면 당연히 부호는 마이너스고 1분의 3, 3 나누기 1에서 3이 되겠죠. 그래서 일단 2 빼기 요 부분에 지금 요 부분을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얘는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3, 마이너스 3인데 생략을 하지 않고 한 번 더 쓰면 마이너스 붙이고 1분의 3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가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마이너스 1분의 3이라는 것은 실제로 여기 마이너스가 이 마이너스가 이쪽으로 이렇게 앞으로 빼내지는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고, 그 다음 1분의 3을 계산한 게 이렇게 오는구나 라는 사실 알 수 있죠. 자, 그래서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3이 되므로 2 빼기는 더하기가 되고 부호가 바뀝니다. 그래서 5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두 번째는 5가 되겠습니다. 얘는 5, 얘는 아까 2였죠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의 제곱. 자, 그런데 마이너스 a를 계산한 후에 제곱을 해야 됩니다. 그냥 마이너스 a의 제곱하고 달라요. 자, 지금 위에 있는 건 마이너스 a를 두 번 곱하라는 이러한 의미고, 자, 얘는 a를 두 번 곱하는데 거기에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곱하라는 얘기입니다. 음수의 개수가 달라지죠. 따라서 답이 달라진다는 것 조심하시고, 자, 우리는 이걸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a 자리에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에다가 지금 어때요? 마이너스가 한 번 더 있죠. 자, 이건 실제로 뭡니까? 이 부분이 의미하는 거는 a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하라는 뜻입니다. 우리 원래 얘가 마이너스 1 곱하기 a가 생략돼서 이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이라는 뜻은 여기에 마이너스 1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1 해서 플러스 1이 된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부분이 지금 플러스 1이 되고요. 얘가 플러스 1이 되고요. 그러면 우리는 구해야 되는 게 플러스 1의 제곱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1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1이다. 자, 그 다음 a 세제곱. 자, 선생님이 여러분 헷갈릴까봐 이렇게 세 가지 식까지 계산했는데 번호를 매겼고 네 번째 식은 a 세제곱 더하기 a예요. 자, 그러면 a를 세 번 곱하라. 마이너스 1을 세 번 곱하고 마이너스 1을 그리고 나서 더해주라 이런 뜻입니다. 자, 우리 이거 거듭제곱 계산할 때 어떻게 써요? 음수가 홀수번 있으면 얘는 마이너스 붙이고 1을 세 번 곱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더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러면 공통인 지금 부호 붙이고 절대값의 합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. 얘는 마이너스 2. 자, 그러면 순서대로 나열하면 당연히 얘가 제일 먼저 와야 되겠고요. 선생님 답은 다시 a 세제곱 플러스 a 다시 쓰겠습니다. 얘가 제일 작고요. 작은 것부터 쓰라고 했으니까. 자, 그 다음 두 번째로 작은 건 뭡니까? 얘겠죠. 얘. 자, 그래서 얘는 이 값을 적는 게 아니고 원래 문제에 나와 있는 식을 적어야 됩니다. 마이너스 a의 제곱 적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얘죠. A 플러스 3. 그 다음 2 마이너스 a분의 3. 자, 답은 이렇게 네 가지가 바로 작은 것부터 나열한 순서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 5번입니다. 기온이 X도시일 때 소리는 1초 동안 0.6x 더하기 331m를 이동한다고 한다. 기온이 25도시일 때 소리가 1초 동안 이동한 거리를 구하시오. 자, X도시일 때 소리가 이만큼 이동한대요. 자, 그러면 25도시일 때는 얼만큼 이동한 걸까요? 자, 앞에 뭐 1초 동안 이런 거 있는데 이거는 이제 속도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1초당 몇 미터. 자, 이걸 의미하는 거고 일단 핵심은 X도일 때 이만큼 이동한다. 그러면 25도일 때는 얼만큼 이동할까? 자, 이렇게 생각하면요. 어떻게 합니까? 기온 X 자리에 25를 대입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0.6 곱하기 X였는데 X자리 25를 대입하고 그리고 나서 더하기 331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0.6 곱하기 25 계산하면 여러분 뭐예요?
6 곱하기 25가 150이니까 0.6 곱하기 25, 15죠. 더하기 331. 따라서 답은 346m, 1초당 346m다 이동한다라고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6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, 세로의 길이, 높이가 각각 x cm, y cm, z cm일 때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s 제곱센티미터라고 하면 물음에 답하시오. 1번. 겉넓이를 x, y, z를 사용한 문자를 사용해서 식으로 나타내시오 했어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우리 x, y, z가 정해지지 않았을 때 얘를 우리가 문자를 사용해서 편리하게 나타낼 수 있죠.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겉넓이의 의미를 알고 겉넓이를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자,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뭐예요? 이 직육면체를 겉으로 둘러싸고 있는 모든 면의 넓이를 구하면 그 합이 겉넓이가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알다시피 직육면체는 몇 개의 면으로 되어 있습니까? 총 6개의 면으로 되어 있죠. 특히 요 마주보고 있는 앞에 있는 얘와 뒤에 있는 얘, 그 다음에 여기 얘하고 마주보고 있는 건 뭐예요? 얘. 자, 그 다음에 얘하고 위에 있는, 자, 위에 있는 얘하고 밑에 있는 얘하고 마주보고 있는 것들끼리는 넓이가 어떻습니까? 같습니다. 자, 따라서 지금 우리는 넓이를 구할 때 필요한 것들을 자, 한번 생각해 보면 얘 밑에 있는 이 넓이, 자, 얘는 넓이가 뭐예요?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x 곱하기 y, xy가 되죠. xy. 그런데 이 위에 있는 이 면도 xy가 됩니다. 마주보고 있는 거 같으니까요. 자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? 자, 아까 전에 지금 요 앞면. 자, 우리가 지금 딱 바로 보이는 앞면에 얘는 가로가 x고 세로가 z예요. 그죠? 자, 이 사각형에서 봤을 때. 자, 그러면 이 넓이는 뭐가 됩니까? 이 부분의 넓이는 x, z가 됩니다. 그러면 마주보고 있는 얘, 지금 선생님 표시하는 얘도 넓이가 xz가 되겠죠. xz. 자, 그 다음에 구하지 않은 어느 면이 있어요? 여기가 있죠, 여기. 자, 빨간색으로 이루어진대. 자, 얘하고 얘하고 두 개 마주보고 있는 얘 넓이가 같습니다. 자, 얘는 뭐가 됩니까? 가로 곱하기 세로로 계산하면 yz가 되고요. 자, 여기도 yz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6개 면을 모두 다 더하면 xy, xy 두 개고, 그 다음에 yz도 두 개고, 그 다음에 XZ도 두 개고. 자, 우리 같은 거 이렇게 더하는 거 두 배라고 하잖아요. 그죠? XY가 뭔지 모르겠지만 XY의 두 배, 그 다음에 YZ도 두 배, 그 다음에 XZ도 두 배. 자, 이렇게 우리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1번 답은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 2번. X가 3, Y가 4, Z가 5일 때 1의 식을 이용해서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시오. 자, 여러분 지금 X3, Y4, Z5 구체적인 수를 줬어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가로, 세로, 높이에 해당되는 X, Y, Z에 구체적인 수를 주면 구체적인 이 직육면체 겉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? 대입을 하면요. 맞죠? 자, 대입을 합니다. 어디에 대입해야 돼요? 우리가 이 겉넓이 구하는 이 문자를 사용해서 식으로 간단하게 좀 전에 나타내 봤죠. 자, 여기에다가 x에 3, y에 4, z에 5를 대입합니다. 자, 대입하면 2 곱하기 x는 3, y는 4. 자, 이거 하고 그 다음 2 곱하기 y4, z5 하고 그 다음 2 곱하기 x3, z5 하고, 자, 이거 세 개를 다 더하면요. 앞에 계산하면 뭐예요? 얘는 3, 2, 6, 6, 4, 24. 자, 얘는 뭡니까? 2, 4, 8, 8, 5, 40. 얘는 2, 3은 6, 6, 5, 30. 자, 더하면 이거 다 더해서 70, 80, 94. 자, 답은 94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. 마지막 문제 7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형의 넓이를 x, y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낸 후 그 식을 이용하여 x는 6, y는 8일 때 도형의 넓이를 구하고 그 풀이 과정을 쓰시오. 자, 일단은 여러분이 지금 x, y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낸 후에 이 x가 6일 때 y가 8일 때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. 먼저 얘를 먼저 얘는 6이야, 얘는 8이야 해서 계산하면 당연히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문제는 그렇게 처음부터 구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. 일단 xy를 사용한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이게 첫 번째 답이 찾아주셔야 돼요. 답을. 자, 그러면 어머나. 자, 여러분 잠깐 갔다 왔습니다. 자, 그래서 xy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일단 이 도형은 뭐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 같은 이렇게 반듯하게 생긴 도형이 아니에요. 생긴 사각형이 아니에요. 자, 그러면 우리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삼각형을 많이 이용하는데 지금 힌트가 아주 잘 나와 있죠. 여기 지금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. 이 사각형의 넓이는 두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 됩니다. 그런데 일단 밑에 있는 삼각형은 밑변, 높이 다 나와 있으니까 우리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합니까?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구하죠. 자, 그래서 이 첫 번째 1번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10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돼요. 그러면 얘가 30이라는 건 이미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은 지금 얘 지금 얘를 밑변으로 하고 얘를 높이로 하는 삼각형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요. 아니면 y를 밑변, x를 높이로 생각해도 됩니다. 요 직각인 부분을 기준으로 우리가 밑변과 높이를 정하면 되죠. 빨간색 선은 밑변이나 높이가 될 수 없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지금 밑변과 높이를 곱한 게 x 곱하기 y인데 곱셈 생략했습니다. 거기서 나누기 2 하면 얘는 뭡니까? 2분의 xy. 자, 이게 바로 이 2번의 삼각형의 넓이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밑에 있는 1번 도형의 넓이 30과 더하기 2분의 xy 2번 넓이 합친 게 합한 얘가 바로 뭐가 됩니까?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낸 답이 되겠어요. 자, 이거를 순서를 바꿔서 뭐 2분의 xy 더하기 30이라고 써도 되고요. 혹은 2분의 xy를 곱셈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여기서 지금 xy 나누기 2에서 나눗셈 변형으로 이렇게 생략을 했는데 얘를 우리가 2분의 1 xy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답을 이렇게 적어도 됩니다. 자, 지금 이 답도 되고요. 또는 이 답도 되고요. 혹은 이런 답도 됩니다. 자, 여러분. 자, 그래서 이런 답 중에서 우리가 xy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면 정답이라고 해도 되겠고요. 자, 두 번째는 이제 x가 6이고 y가 8일 때 구체적으로 이걸 대입해서 이 경우에 넓이를 구해보자. 자, 그러면 좀 전에 2분의 1 xy 더하기 30 뭐 아니면 앞에 거 아무거나 해도 돼요. 여기다가 대입하면 2분의 1 곱하기 x는 6, y는 8. 자, 이걸 계산하고 더하기 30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약분할 거 약분하고요. 24 더하기 30 되네요. 답은 54. 자, 넓이니까 뭐 단위를 쓰고 싶은데 여기에 지금 길이가 센티미터인지 뭐 밀리미터인지 그런 단위가 없을 때는 넓이에도 단위를 쓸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답은 54. 넓이를 구하는 답은 54. 자, 이 문제에서는 하나만 답 쓰면 안 되고요. 문자를 사용한 식을 얘 혹은 얘 이런 식으로 하나 써주시고 그 다음에 넓이 구하는 답도 하나 써주시고 두 개의 문제를 묻고 있습니다. 두 개의 답을 구하는 문제였어요.